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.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라. 이 말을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. 까딱 잘못하면 자만심을 부릅니다. 이말은 자신을 파악하고 상대도 고귀한 존재임을 알아라 라는 뜻이에요. 다시 말해 상대를 무시하고 내가 잘나지는 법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. 내 앞에는 항상 사람들이 옵니다. 이 사람들을 존중하고 아끼려면 나를 발견하고 나를 아끼는 사람이 돼줘야 하는 거예요. 나 자신도 모르면서 방치한 채로 상대를 존중할 수는 없거든요. 내가 나를 모르면 상대도 모르니까 나를 찾아서 나를 아낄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이에요. 내가 빛나고 즐거움이 일어날 때 상대를 아낄 수 있어요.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.